2022년 1월 10일 월요일 밤. 4일차. 계획대로 안된 날. 사실 지금은 그 다음날 새벽인 7시이다. 어제는 오후 4시부터 몹시 피곤했다. 그래서 대충 10시 반부터 졸면서 일기를 쓰다가 거의 졸도하는 수준에 이르러 대충 저장하고 잠에 들었다. 그래서 다시 새벽에 다시 글을 쓴다. 어제 일어나기는 아침 6시에 일어났다. 그런데 계획 세우고 요리도 하고 어머니께 전화도 드리다 보니 8시 30분에 학업 상담을 받기가 시간적으로 좀 어려웠다. 왜냐하면 8시 50분에는 버스를 타고 나가야 했기 때문이다. 옷은 참 예쁘게 잘 입었다. 검은 청바지에 스웨터를 입었고 그 위에 하늘색 셔파 재킷을 입으니 괜찮았다. 그런데 학교에서 나랑 같은 재킷을 입은 사람을 2명이나 보았다. 그 친구들은 청청으로 입더라. 처음 수업은 소프트웨어 개발 실습이었는데 첫 수업에서 팀을 만들었다. 한명은 iOS 앱 개발 동아리에서 만난 친구고 한명은 프로젝트 매니징 동아리에서 보았던 친구였다. 다른 한명은 나중에 혹시나 팀을 못 구한 사람이 있으면 넣으면 되겠다. 과거 이 수업에서 개발했던 프로그램들을 보니 하나같이 웹 개발이었다. 나는 이 기회를 백엔드 쪽으로 배워보는 시간으로 삼아보고 싶다. 두 번째 수업은 데이터 과학을 위한 확률 수업이었다. 온라인으로 진행되는데 80명이 넘는 줌 채팅에다가 개별 메시지 전송이 되는 줄 알고 같이 수업을 듣는 친구에게 누구누구의 안녕 잘 부탁해 라고 보냈다. 이 메시지가 모든 애들에게 보내졌기 때문에 굉장히 부끄러웠다. 이외에는 뭐 강의 소개 같은 것을 했다. 수업을 마치고 점심을 먹으러 집에 왔는데 계획과는 달리 어제 오늘 사용하고 남은 육수에다가 파스타면을 넣어서 먹었다. 크게 나쁘진 않았다. 점심을 먹으면서 유튜브로 해외 축구 영상이랑 조나단 영상을 보았다. 재미있었다. 옷을 갈아입고 락클라이밍을 하기 위해 다시 학교로 갔다. 반팔 반바지에 롱패딩만 입었는데 다행히 춥지 않았다. 3시 30분쯤 체육관에 도착했는데 락클라이밍 센터는 4시부터 연다는 것을 알았다. 그래서 처음으로 헬스장에 가보았다. 뭘 해야 할지 몰라서 두리번 두리번 거리며 둘러보다가 사이클링하는 곳에서 약 20분간 운동을 했다. 4시가 되어 드디어 락클라이밍을 했다. 약 2달 동안 운동을 안 했기 때문에 염려가 되었는데 5.6 레벨인 초보자 코스 2개랑 지난 학기 때 도전했던 가장 어려운 단계인 5.9 플러스 코스 2개 모두 성공할 수 있었다. 꽤나 놀라웠다. 집에 돌아오니 5시 30분 정도가 되었다. 계획과는 또 다르게 친구가 저녁 먹으러 올 거라고 해서 요리 준비를 했다. 근데 요리 재료가 될 닭가슴살을 어제 얼려두었었는데 큰 네 덩어리가 서로 붙어있어서 녹이는데 굉장히 오래 걸렸다. 물로 최대한 서로 떼어내려고 노력했는데 7시가 되어서야 드디어 요리를 시작할 수 있었다. 구운 닭가슴살에 구운 토마토와 양파를 얹고 모짜렐라 치즈를 얹었다. 맛은 그냥 그랬는데 친구가 맛있게 먹어줘서 고마웠다.
원래는 저녁을 먹고 나서 각자 숙제나 할 일들을 하기로 했었는데, 테슬라에 관련해서 밤 10시 30분까지 떠들었다. 참고로 나는 테슬라 투자자로서 굉장히 테슬라 편향적인 시각을 갖고 있다. 일찍 자려고 페이스북에 일기를 쓰는데 어찌나 피곤한지 계속 졸았다. 어찌어찌 쓰고 올렸는데 다음날 새벽인 지금 살펴보니 내용 자체가 너무 이상해서 다시 쓰고 있다. 여튼 어젯밤에는 너무너무 피곤해서 페이스북에 대충 글을 쓰고 잤다.